안녕하세요. 미끄덩이에요.
미끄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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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당.
오늘은 감자 쁘허인가요? 버추얼 쁘허인가요? 미끄덩.
감자다.
오?
나 감자다.
라이벌 할 때는 감자로 오겠다는 것인가?
<laughs> 난 앞으로 감자다.
어? 근데 감자 귀엽긴 해.
<laughs> 맞아.
자, 아무튼 라이벌 이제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해가지고 여기 메인이 미끄덩 미끄덩 하고요.
미끄덩 미끄덩.
그래서 보면은 이제 상점에 보면 패스가 이제 그때 이제 시즌 패스 무기가 진짜 뭐 그 특수 능력도 좋고 엄청 좋았잖아요. 이번에 딱 나온 게 만년설이 그겁니다.
야. 와우.
그래서 프리미엄 번들 하나 사서 이거를 끼도록 할게요.
프리미어 번들? 오.
그러면은 이제 무기가 잠금 해제된 거야, 그게. 만년설이 이거를 잠금 해제.
어. 어.
어떤 느낌인지 한번 써볼까? 이따가 딱 한번 써보도록 하고.
야.
저번에 이 왜곡 이 아이템이 진짜 이것도 좋았는데 기대가 되는구만, 요 만년설이. 그래서 보면은 이벤트에 들어가면은 그냥 요 일일 과제랑 그 다음에 이거 그 뭐 퀘스트를 깨가지고 뭐 눈꽃 이거를 먹는 것 같고, 얼음 결정을.
만년설이. 어. 맞아.
그리고 크리스마스 스킨 케이스 이것도 추가가 됐답니다.
그리고 패스도 나오고.
그래서 또 해봐야지. 이 새로운 패스가 나왔을 땐 또 나오는 스킨 무기로만 대결하기.
맞아.
일단 처음에 3개를 뽑아서 진짜 여기 있는 것만 해보자.
어.
만약에 주무기가 안 나오면 그 사람은 그냥 안 나온 거야.
어. 알았어. 먼저 까봐.
제발. 어? 안 돼! 섬광탄!
나 까볼게. 하나.
어!
뿔피리. <laughs> 실망이에요.
나도. 어?
에?
뭐야, 이거! 이것도 섬광탄 아니야?
섬광탄?
아까는 연막탄인가, 설마?
그런가 봐.
안 돼! 아까는 연막탄, 지금은 섬광탄. 근데 이거 이쁜데, 모빌?
어?
저 하고 있나?
그니까.
어!
어?
더블 배럴 그건가?
총 나왔다, 총!
그래도 무기가 나와줘야 내가 누나를 이길 수가 있는 건데? 와! 전설!
진저브레드.
저기 뭐 그냥 돌격소총에, 와, 나 돌격소총 스킨 없었는데, 와, 엄청 이쁜데?
진저브레드. 아, 나 뭐다! 진저브레드!
똑같은 거 나왔어?
<laughs> 똑같은 거.
그러게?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일단은 첫 번째.
우와. 와, 근데 진짜 이쁘다.
그니까 아니 이거 스킨 대박인데?
그니까.
덤벼라.
와, 여기 로비도 바뀌었네. 너무 이쁘다. <gasps> 와우!
덤비러.
이거 봐. 바뀌었어.
덤벼라.
너무 이쁘다.
자, 라이벌에서는 원하는 걸 고르세요.
빵!
오?
아레나. 진저브레드.
와, 돌격소총 딱 끼고 나머지는 그냥 다 필요 없고.
쇼티. 근접무기는 뭐 안 쓸 거니까. 그리고 전설의 뿔.
이거
와, 맵도 달라졌어!
어때?
안 보여, 아무것도. 뭐가 둥실둥실 떠다니는데? 어딨어?
아! 리로리! 리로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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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조심하세요.
아!
잘 가라.
<laughs>
쁘허. 오! 두두두두두두두. 잠시만, 나 이거 바꿔.
난 바꿀 게 없어.
핫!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핫!
아!
오, 당했다. 당했다, 당했다. 어딨어? 와, 리로리! 어? 잘 피해. 어, 오! 어!
<laughs>
어! 어? 어!
아깝다. <laughs> 아깝다.
그거 만년서리도 한번 껴보세요.
맞는 소리?
뭐야? 어?
못 꼈어요.
우클릭하니까 딱 뭔가
왜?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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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봐봐, 봐봐, 봐봐.
아!
<laughs> 가까이서 쏘면 같이 얼어버리네.
그리고 똑똑똑똑똑똑똑.
<laughs> 씨.
약간 3.4 그건데 엄청 빨리 쏜다. 덤벼라.
그 맞는 소리 있어? 어떻게?
써라. 아!
<laughs>
뚝배기야!
아! 내 뚝배기. 아, 나 한 번도 못 이겼잖아, 태경님.
에? 이 해머로 뚝배기를 카!
<laughs> 야!
에? 왜요?
다시 뽑아.
나오세요. 다시 또 무기를 더 뽑아서 다양하게 해야겠구만. 일단 전설 권총 칼, 약간 전설 우리가 그래도 좀 뽑아서 레어인데 레어에서도 이쁜 게 많아가지고 파란 등급 그것들이 또 나와줘야 돼.
응. 이번엔 하나씩 뽑아? 오케이.
쉴드다.
방패! 우와!
오!
어!
리볼버. 또? 오!
어! 나도 총 나왔다!
축하해요.
우지인 것 같은데?
플레어. 어? 새총?
어, 귀엽다! <laughs>
이거 귀엽긴 해, 확실히 저것들이.
잘 만들었다. 무작위.
무작위.
하하.
어?
오!
백룸.
바뀌었나? 어, 바뀌었다! 아, 주 무기는 돌격소총 써야 돼. 리볼버 써봐야지.
와, 이게 크리스마스 그냥 빨강빨강해 무기들이.
맵도 너무 이뻐. 이거 봐, 태경. 스킨 요거.
어?
이거 뭐 스킨. 리볼버. 귀엽지?
잠시만.
왜?
쁘허의 쌩얼이. 어어어어!
<laughs>
와!
<laughs> 염땡아! 아! 나이스!
아!
나 피 6이었는데. <laughs> 예예 예예예예 예. 야! 어딨어?
잘 가라, 거기는 함정이다.
야!
<laughs>
우와!
그냥 띠용하고 죽었다.
어? <laughs> 어? <laughs> 뚝배기?
<laughs>
<laughs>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 쫓아오지 마세요. 쫓아오지 마세요.
어딨다! <laughs>
쫓아오지 마세요.
방패 만들고!
<laughs> 어? 어? 위험, 위험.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 오! 아! 왜? 거기 그곳은 내 함정의 공간이다.
<laughs> 아, 나 한 장에만 두 번 죽었어.
아, <laughs> 그곳은 내 함정의 공간이야.
<laughs> 아, 방패 저거 정말. <laughs>
<laughs> 그러세요. 갑자기 들어서! 아! <laughs> 에?
<laughs> 돌격소총에 그럼 요번에 새총을 한번 써봐야 되겠다. 새총에 전설뿔.
막.
아!
어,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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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가. 와, 앞에서. 어? 어, 어, 도망쳐!
어딨어? 엄태경 어딨어?
오, 오,
<laughs>
어, 악마의 웃음소리? 어디 있게?
몰라.
에이, 오! 도망쳐, 도망쳐! 아!
<laughs> 요리조리 요리조리.
아!
뿌!
오! Reloading, reloading! 어디야?
아! 아깝다. <laughs>
어허, 뿔을 하고 자꾸 위험하게.
뿌!
자꾸 뿔을 해, 위험하게. 어허? <laughs>
<laughs>
어? 아, 이게 안 맞아? 어! <laughs> 위기다. 나 위기야. 아, 이제 전략을 절대 다가오지 않는구만. 어! 아, 안 맞아.
<laughs>
아, 잘못 눌렀어. 어! 아!
<laughs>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라? 여기 어디지? 태경.
아! 어라, 뭐지? 태경 커? 어?
<laughs> 이겼다!
<laughs>
<laughs>
어.
며칠 만이야! <laughs>
놀면서 하니까 안 되는구만.
왜? 와!
어라, 뭐지? 태경 커? 자, 오늘 라이벌 업데이트 기념으로 이제 스킨 뽑는 거 나오는 것만 한번 해보기 해봤는데 아직 안 나온 게 많아가지고 또 다음 시간에 더 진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laughs> <laughs> 맞아요.
오늘은 또 1대1 무승부지만 다음에는 제대로 승부를, 이게 무기가 다양해지면은 좀 진지 모드로 해야겠구만.
야. <laughs> 맞아요.
어?
태경이가 오늘 스킨이 막 그렇게 안 나와 가지고 <laughs> 일부러 저렇게 놀면서 한 것 같은데.
어허. 지뢰 초반에 당하고 후반엔 안 당해?
<laughs> 당연하지. 다가가면 안 되지.
그러니까 멀리서만 있어? 자, 아무튼 이런 이벤트 뽑기 대결이었고요.
<laughs> 응.
다음 라이브를 기대하면서 그럼 안녕!
나. 안녕.